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알겠어. 쓰레기가 된 건 아니겠지? 쓸만한 게 있으려나? 제대로 작동은 하겠지? 이건 쓸만하겠어. 쓰레기가 된 건 아니겠지? 제대로 작동은 하겠지?
어, 미라마 스타트 좋네.
조심해서 열어보자. 만들어진 건가? 보기보다 넓고 깨끗한 곳이군. 쓸만한 돌멩이가 있으려나? 조심해서 열어보자. 보기보다 넓고 깨끗한 곳이군. 학교에서 배운 것을 써먹을 수 있는 장소는 아니지.
어, 파밍 좋아.
조심해서 열어보자.
굉장히 나쁘지 않아. 루트에서 그냥 루트 한번 쭉 가는데 원하는 게 다 나왔어.
쓰레기가 된 건 아니겠지? 만들어진 건가?
응?
쓰레기가 된 건 아니겠지? 번듯한 학교가 이런 곳에 다 있군. 쓰레기가 된 건 아니겠지?
누가?
괜찮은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시실라가 널 때려 갑자기? 저기서?
쓸만한 게 있으려나?
여기도 지금 빨간 핑 계속 뜨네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쓰레기가 된 건 아니겠지?
참전했어?
조심해서 열어보자. 미리 회로를 닫아버리는 게 좋겠어.
아, 계속 싸워? 미친놈이네? 저로 붙어야겠다, 내가.
열심히 공부하던 시절도 있었지.
성당 타서 글로 붙을게. 글로 붙하고. 잡았어? 진짜네?
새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나 가는 중. 나 루프 타러 갈게. 어디야, 지금? 학교?
우리가 그러면 맛있게 먹어줘야지.
쓸만한 게 있으려나?
나 학교로 붙었어? 어디야? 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열심히
생존자가
죽어야지, 그러면.
시절도 있었지.
사망했습니다.
조심해서 열어보자.
여기, 아드? 할만한데, 이거?
조심해서 열어보자.
각 보고 아니면 빠져야겠다, 바로.
쓰레기 같은 건 아니겠지? 열심히 공부하던 시절도 있었지.
양문자 지금 먹어. 양문자 뭐 필요해? 내가 해줄게. 뭐 필요해?
활을 쓰는 자에게는 좋은 공간이겠지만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오케이.
쓰레기 같은 건 아니겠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골목길 가. 양문자 내가 해줄게.
쓸만한 게 있으려나?
다 먹었어? 골목길 뭐 필요한데?
다들 쓰레기를 쓰레기통에 버리는 당연한 것조차 모르는 건가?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접착제 먹었고.
쓸만한 게 있으려나?
이거, 스턴 걸자, 스턴 걸자.
여기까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 궁 이상한 데 쓰는 거 봐, 당황해서. 접착제.
좁은 골목이군. 위험할 수도 있겠어.
25초 남았거든, 여기?
쓸만한 게 있으려나? 조심해서 열어보자.
접착제 하나 더 먹었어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10초.
조심해서 열어보자.
나 먼저 나갈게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다들 쓰레기를 쓰레기통에 버리는 당연한 것조차 모르는 건가?
새 금지 구역이
정정.
한 고라도 빨리 가서 잠수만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번듯한 학교가 군.
건너가서 실 타고. 여기 사람 있다.
괜찮은 물건이라고 생각하는데.
제키. 이쪽에 제키. 저기 제키? 할만한데?
이쪽이야.
끝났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.
야, 궁을 다 맞아주면은 뭐 질 수가 없지. 바로 한 걸로 달리자.
번듯한 학교가 이런 곳에 다 있군. 쓰레기가 된 건 아니겠지?
접착제 여기 텔 하나 떼고 올게.
제대로 만들어졌군.
한국 1분 뒤에 다치거든?
쓸만한 게 있으려나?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이건 쓸만하겠어. 다들 이곳으로 몰려들면 곤란한데. 배가 있어도 운전할 방법이 없어. 이건 쓸만하겠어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제대로 만들어졌.
점속이 없네.
이 섬 물건은 없을 거야. 쓰레기가 된 건 아니겠지?
점속 안 보인다. 또 어디서 나오지? 점수복이?
쓸만한 게 있으려나?
나이스.
아무 배나 타고 나가려고 하기엔 리스크가 너무 크군.
나 나가겠다.
다들
저 공장 쪽으로 빠지자. 그냥 일단 그러면 저 성당 쪽으로 빠지자.
이 섬에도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을까? 조심해서 열어보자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하면서 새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.
나는 저기 호텔 가야 되거든? 호텔 가면 바로 그 주황스템 나와.
언제 이용해도 익숙해지지 않는 장치야. 이 섬을 방문하는 사람들도 있었던 모양이지.
나 트럼프 카드?
이런 곳일수록 물이 중요하지. 조심해서 열어보자.
응, 먹었다.
해치고 싶지 않았어.
조심해서 열어보자. 보기보다 넓고 깨끗한 곳이군.
<clears throat> 먹을 건 더 없어? 아니, 그, 템 파밍.
쓰레기가 된 건 아니겠지?
왜 오토바이 열리는데?
학교에서 배운 것을 써먹을 수 있는 장소는 아니지.
그걸 모르겠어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다치고 싶지 않았어. 쓰레기가 된 건 아니겠지?
지금 절을 갈 수 있을까? 감자 나오는데,
열심히 공부하던 시절도 있었지.
절밖에 없네?
조심해서 열어보자.
아, 연못이라도 가서 빨리 캐와야겠는데?
다치고 싶지 않았어.
20초?
다들 이곳으로 몰려들면 곤란한데.
그니까. 근데, 여기 사람 있다, 저쪽에. 빨리 카메라부터 먹고 좀 보자, 시야 좀.
여기다 졸라.
아, 근데 여기도 다치는구나. 아, 맞네.
만약 필요 없는 물건이라면 양보해야겠군.
괜히 왔네. 아, 씨. 내 시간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,
어쩔 수 없었다. 어쩔 수 없었다.
왜 자꾸 껐다 켰었죠?
디스코드 소리가 안 들려. 끊겼어.
열심히 공부하던 시절도 있었지. 쓸만한 게 있으려나?
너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보기보다 넓고 깨끗한 곳이군.
위클 어디지? 어? 여기. 여기 지금 얘네 잡는다. 이거 뒤잡자. 우리 뒤에도 뭐 있는 것 같은데? 여기도 방금 본 것 같거든, 사람? 아, 그런가? 모르겠다. 너 뒤에서 본 것 같은데? 오케이.
어?
일단 모르겠다.
좋네.
거기 확실히 맞는데.
이 섬을 방문하는 사람들이 생각하는지.
얘네 지금 위클 닦고 있는 것 같거든? 오케이, 좋아. 구도 좋아, 구도 좋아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 멍충.
걔네 둘이랑 그거다.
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.
비켜, 비켜.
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.
나이스.
죄송해요. 혼내주세요.
존나 빠르네, 새끼. 왜 이렇게.
혼내주세요.
이제
줄 수 있나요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오케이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사람이 없으니 깨끗하다니.
휘전하고 위클 바로 잡으면 되겠는데?
아이러니하군.
아, 그래, 진짜네? 이겼네?
텅 빈 집이라. 우습네.
저 십새끼 어디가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.
여기 마침 라스트네?
어쩔 수 없었다. 모래 속에 숨어있는 멍청이는 없겠지? 아무리 동물이라지만
이겼구만?
모래 속에 숨어있는 멍청이는 없겠지?
뭐야, 여긴 시체도 못 올라가지.
오케이. 일로 온다. 나 피 좀 채울게. 이제 싸워도 되거든, 나는?
사람이 없으니 깨끗하다니. 아이러니하군.
너? 안 보이는데? 궁극기? 원래 몸 주변에 파란색 도는 거 아니야?
쉽지 않아.
보라색? 잡자. 그리고 위클도 있어가지고 그냥 족발할 것 같은데?
마지막입니다.
뭐야, 씨발. 도망가잖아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그렇지!
승리했습니다.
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한다.
아, 좋아. <laughs> 나는 유키궁 반격기로 반격했어. 와, 점수 존나 많이 오른다.